자, 삼각형 세변 길이가 십삼, 칠, 팔이래. 아하, 누가 제일 크겠니 당연히.
십삼이요.
오케이. 그러면 십삼의 각을 크기가 한 거니까
선생님.
코사인 A는 뭐고? 이 곱하기 칠 곱하기 팔분의 칠 제곱 플러스 팔 제곱 마이너스 십삼 제곱하면 코사인 A가 나오겠지. 됐나?
네.
네. 이, 칠, 팔 분의 사십구, 육십사, 백구.
응.
됐나? 분자 계산하라고 도와주세요. 네, 부탁했습니다.
저도 못하겠어요.
저도요.
<laughs>
왜요? 마이너스 오십육.
마이너스 얼마?
오십육.
오.
맞아요?
뭐, 맞겠지 당연히 다 맞, 맞아요. 그 약분되니까 되지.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.
네.
자, 코사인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몇 도?
백이십 도.
감사합니다.